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1892년 프랑스의 르피가로지에 연재됐던 소설 죽음의 도시 브뤼주에선 이야기의 무대가 되는 도시 브뤼주가 또 하나의 주인공입니다. 브뤼주란 도시는 실제로 벨기에에 있는 운하도시입니다. 벨기에의 시인이자 소설가인 조르주 로덴바흐가 쓴 이 특이한 소설엔 브뤼주에 대한 묘사가 많습니다. 한편 책 속엔 그 도시를 찍은 당시의 흑백 사진들도 곁들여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도시의 얼굴을 대하는 기분까지 듭니다. 소설 줄거리를 잠깐 살펴보면 위그란 이름의 남자는 사별한 아내를 무척 그리워합니다. 그가 브뤼주에 사는 이유는 이 도시가 바로 죽은 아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그는 도시 브뤼주에서 죽음 그 자체도 느낍니다. 그는 매일 산책을 하면서 강둑, 텅 빈 거리, 오래된 저택, 운하, 수녀원, 교회, 종탑 등에서 죽음의 이미지를 보며 깊은 슬픔을 느낍니다. 교회 종소리에선 죽은 아내의 유골이 공기 중에 흩뿌려지는 것을 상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는 왜 이런 슬픔 속에서 사는 걸까요? 그는 생기 없는 운하와 길거리가 풍기는 적막한 분위기 속에서 오히려 마음의 고통을 덜 느끼기 때문입니다. 파리나 빈 같은 화려한 도시에선 아내를 잃은 고통을 더 심하게 느끼게 될 테니까요. 이는 그가 아내를 잃은 슬픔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소설 속 이야기는 그 도시에서 죽은 아내와 똑같이 생긴 여인을 우연히 만나면서 갑자기 가파른 비탈길을 내려가듯이 가쁜 호흡으로 전개됩니다. 이 소설을 쓴 로덴바흐는 19세기 프랑스를 중심으로 전개된 상징주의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입니다. 그는 하나의 도시를 그렇게 죽음의 이미지로 상징화하여 그려낸 것입니다. 죽음의 도시 브뤼주와는 결이 좀 다르지만 더욱 어둡고 우울한 도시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작품들이 있죠. 소위 3대 디스토피아 작품으로 불리는 예브게니 자미아틴의 우리들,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 조지 오웰의 1984입니다. 이 작품들 속에 등장하는 도시들은 어두울 뿐만 아니라 비인간적이고 적대적인 느낌을 갖게 합니다. 인간들은 모두 감시받으며 벌집처럼 분절된 공간에서 각기 살아갑니다. 이들 소설 속의 도시들은 상징주의나 낭만주의를 통해 보여지는 인간의 감정과 사색이 빚은 환상이 아니라 인간의 개인성이 말살된 현실의 모습을 건조하게 드러냅니다. 그런데 21세기에 들어와 우리가 대중문화 속에서 접하는 디스토피아적인 도시들은 환상도 현실도 아닌 기술에서 잉태된 현실 조작으로 만들어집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포착이 안 되는 이 세계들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좌절을 안겨줍니다. 우리가 접하는 현실이 진짜 현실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요. 영화 다크 시티, 매트릭스, 트루먼 쇼, 인셉션 등에서 그런 조작된 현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 작품 속에 등장했던 좀 징글징글한 도시들을 살펴보다가 문득 인구 1000만을 오르내리는 거대 도시, 즉 메트로폴리스로 불리는 한 도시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도시는 서울입니다. 1975년 발표된 작가 최일남의 소설 서울 사람들에 나오는 반세기 전의 서울은 3차에 걸친 경제개발 계획이 마무리돼 가던 시기에 역동적인 공간이었습니다. 소설 속엔 당시 서울에서 살아가는 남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성장의 상징인 서울에서 바쁘게 살아가면서 도시의 때가 묻지 않은 시골 생활을 그리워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 그리움은 그저 관념적이었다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결국 그들은 시골로 여행을 떠나자마자 다시 서울로 되돌아옵니다. 그들이 그토록 천박하게 여겼던 다방, 호프집, PB, 만원버스가 그들을 다시 불러들인 겁니다. 작가는 그 상태를 인이 박혔다고 표현합니다. 즉 중독됐다는 거죠. 암튼 그 소설은 사람이 도시를 만들지만 한편으론 도시가 사람을 만들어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서울은 전쟁 잿더미에서 급속한 산업화를 통해 크게 성장한 이른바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는 한국 발전의 상징입니다. 인구는 제2의 도시인 부산광역시보다도 약 3배가 더 많은 한국의 명실상부한 종주도시입니다. 이러한 거대 도시 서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도시에 중독된 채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중독의 양상이 예전과는 매우 다르다는 것입니다. 통신 환경의 변화로 그 중독증은 지방으로 순식간에 전파되고 있습니다. 과연 서울은 미래엔 어떤 모습이 될까요? 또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요? 지금 한국이 앓고 있는 모든 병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공간이 서울입니다. 이런 것들이 나아지지 않고 계속 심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디스토피아 서울이 되겠죠. 이번엔 반대로 유토피아 서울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이 꿈꾸는 도시의 모습은 편리하고 쾌적하면서도 세대, 계층, 빈부를 떠나 모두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겠죠. 한편 죽은 도시와 반대로 살아 숨쉬는 도시라면 서울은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서울과 관련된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시스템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서울 시민을 위한 여러 가지 제어와 통제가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현재 광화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바일 데이터에서 우울함이 유의미하게 포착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구름이 많이 낀 날씨라면 각 건물마다 광량을 늘리고 건물 파사드의 색채를 밝게 만들고 거리의 기분을 돋구는 음악이나 분수를 틀어놓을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도시 공간에 흐르는 이러한 데이터들을 중심으로 시민들의 기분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생각과 중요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도시 중심부 또는 비즈니스 지구에선 협업과 토론을 위한 주제 공간들을 빅데이터를 통해 지속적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서울의 상공에 심장과 같은 13개의 교통터미널을 만들어 지하, 지상, 공중을 통한 종합교통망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각 터미널은 국내외로 연결된 공항의 기능도 하게 됩니다. 각종 비행선과 차량들의 희미한 발진음은 마치 심장 고동처럼 느껴질 겁니다. 한강과 수많은 산들, 공원 산책로, 녹지대는 허파처럼 신선한 공기를 제공하는 쉼터입니다. 그러한 공간들을 늘림과 동시에 다양한 종류의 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도심 곳곳에 미세먼지 등을 거르는 공기청정 운동장이나 대규모 실내 공원을 조성할 수도 있습니다. 도시에서 배출되는 어마어마한 양의 쓰레기와 오폐수에서 독소를 분리시키고 유용한 자원을 뽑아내는 시스템이 갖춰질 것입니다. 그 밖에도 핏줄인 도로, 신경망인 통신시설, 세포인 건물이 건강히 유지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 밖에도 우리는 여러 모습의 유토피아 서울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런 서울을 만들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수많은 생명이 말라 죽어가는 콘크리트 사막이 되는 것은 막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또 이런 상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의 건축가 콘스탄티노스 드키샤디스는 모든 도시가 점점 커지면서 결국 국경이 사라지고 지구가 하나의 거대한 도시처럼 바뀌게 된다는 이른바 에큐메노폴리스라는 개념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어쩌면 미래의 서울은 지구의 대부분을 뒤덮는 에큐메노 서울로 변모할지도 모릅니다.